뭐야?
네.
이모가 들을까봐 차에 나가서 전화하는 거야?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이모부가 한테 마음에 이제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행위를 했잖아. 남자의 뭐 욕정이나 이런 것만 가지고서 그런 행위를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항상 미안하고 뭐 죄진 것 같고 조카도 따지고 보면 자식인데 뭐 사주 있잖아.
네.
그런 거하고 연관이 돼가지고 이게 시작이 됐던 거야. 얘도 한번 봐주세요 그랬더니 이제 몇 살이냐 이거야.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인가 2학년인가 그렇다고 그래서 어휴, 사장님하고 부부가 됐으면은 대운이 터지고 엄청 좋은 사주라는 거야 둘이. 그러면서 합을 이루면은 로또 복권에 붙을 정도로 대운이 튼다는 거야.
지금 저한테 뭐 때문에 얘기를 하시는 건데요?
남자답게 얘기를 할게. 어?
네.
내 입장에서 그렇게 좋다니까 그 이해만 한번 해주면 박사가 가르쳐준 절차를 한번 하고 싶다 이거지.
그 절차가 뭔데요?
그게 이제 합을 이루는 거지.
진짜 예전에는 왜 그랬어요? 저 알아요? 저 아는 것도 아니면서 제가 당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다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진짜. 내가 뭘 잘못 말했나? 아, 물론 똑부러지지 않게 말을 했겠지. 근데 그래도 내가 무슨 어린애도 아니고 내 기억 다 이렇게 끄집어서 있는 힘껏 제 이야기를 다 했었던 것 같은데 그 내용이 신빙성이 없다고 <laughs> 얘기를 하는 바람에 사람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놓고 내가 왜 아빠한테 말을 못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믿을 건 가족뿐인데 안 되겠다 싶어서 밤에 잠 한숨 못 자고 새벽에 벌떡 일어나서 그냥 갔거든요. 아침에 아빠 나가기 전에 말을 해야 되니까 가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너무 놀란 거예요. 아빠가 휘청하시더라고요. 아빠한테는 진짜 멘토 같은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내 딸한테 그런 짓을 했다 하니까 충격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 딸아, 너는 내 딸이다. 지금도 그 전도 계속 내 딸이었기 때문에 나는 너를 지금처럼 대했던 것처럼 그렇게 대할 거라는, 지금부터는 아빠가 할 수 있는 거 최대한으로 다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면서 지금이라도 와줘서 얘기해가지고 고맙다고, 우리 한번 잘 풀어나가 보자면서. 이 반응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나? 왜 저는 말을 못했었는지. 우리 가족이 끈끈하지만 무언가 끈끈하지 않은 듯한 기분이었는데 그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진짜 더 돈독해지고 더 끈끈해진 듯한 기분?
강에 들어가자 하고 막 데리고 가요. 수영복을 입고 있으니까 원피스 수영복, 물이라서 안 보이니까 팬티 속으로 이렇게 손을 집어넣어요. 손을 집어넣어서 계속 이렇게 만지는 거죠. 계속 계속 만지고 막 가슴도 이렇게 만졌다가 만지면서 뒤에서 속삭이는 거예요. 예뻐하는 거 알지? 이렇게 뒤에서 속삭여요. 같이 가자 해가지고 이제 저 데리고 가요. 그 강 위에 차가 세워져 있었거든요. 그 사람 차가. 그 차의 뒷좌석에 이렇게 태워가지고는 같이 타요. 뒷좌석에. 그러면서 자기 바지를 벗어요. 벗고 성기를 보여주면서 라고 해요. 입속에 한 번만 넣어줘. 싫어요 싫어요 막 이러거든요. 하면은 넣어달래요. 싫어요 이러면은 머리를 잡아가지고는 강제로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입속에. 그 입으로 안 되면 손을 가져다가 만지게 하려고 해요. 못 이기니까 주먹을 쥔 상태로 이렇게 갖다 대는 거예요. 2층 집이거든요. 그래서 막 뭐 언니 방에서 잘 때라든지 아니면 뭐 오빠 방에서 잘 때라든지 이렇게 올라와요. 새벽에 막 진짜 있죠. 조용히. 근데 끼끼끼끼 계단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진짜 뭐 무슨 공포 영화의 한 장면처럼 막 돌아보면 안 될 것 같고 막 그래서 <clears throat> 가만히 이렇게 숨죽여서 있어요. 숨죽여서 있으면 막 손이 막 이렇게 막 오거든요. 막 혼자 막 귀로 빨았다가 목도 빨았다가 막 혼자서 뽀뽀도 했다가 막 키스하려고 막 혀도 집어넣었다 뺐다 막 그러고 나면은 이제 막 그 있잖아요. 내 위에 티랑 바지랑 이렇게 이렇게 꽉 잡고 있는 거. 이걸 놓치는 순간 내가 큰일 난다 이런 생각. 그렇게 막 꽉 잡고 있으면 옷이 막 힘으로 팍 내려요. 팍 내리고 팍 올리고 가슴도 팠다가 깨물었다가 막 밑에도 막 팠다가 막 하려고 막 위에 올라와서 탔다가.
원래 피해자가 원치 않으면 안 들어와도 된다. 보통의 피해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얼굴 보고 얘기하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진짜 있는 자리에서 사실 그대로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해가지고 판사님한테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진짜 오랜만에 얼굴을 봤었고 좀 당황스러워하는 그런 표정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는. 아, 진짜 화나죠. 화나는 감정밖에 없었어요. 얼마나 거짓말 치는지 보자. 내가 이렇게 사실대로 얘기하는데 네가 얼마나 잘 빠져나가는지 한번 보자. 이 생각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세상이요. 진짜 그 가족 성추행, 가족 성폭행 일이 정말 많이 있을 거예요. 진짜. 증거가 없어서 다들 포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런 분들이 조금이라도 희망을 가질 수 있게 그런 거.